오늘 선생님이 5가지를 집중적으로 한번 파보자고요. 네, 반갑습니다. 박재성님, 무기님, 덕중님, 쌍원님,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입장해 주시네요. 오늘 막 막연하게 헤어 질문을 받는 것보다 하나의 목표 주제를 딱 정했습니다. 머리숱, 집에서 머리숱 많게 하는 방법 여러분들이 잘 하고 계신지 제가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저번 주에 여기 이분 계셨는데 오늘은 대체로 오늘 에바니가 머리숱 없는 분이 좀 필요해가지고 오늘은 하승형님 정말 간절하게 가고 싶다고요? 오세요. 언제든지. 송샘은 항상 이 자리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남자 머리 숱이 최고다. 나이 들면 얼굴 다 필요 없음. 자, 보세요. 나이 들 얼굴 다 필요 없어요. 자, 얼굴 다 필요 없죠? 오늘 갈 길이 많으니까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이분처럼 머리숱이 얇은 분입니다. 지금 머리숱 별로 없죠? 그리고 쫙 달라붙습니다. 지금 막 두피하고 지금 딱 혼에 모랄치가 돼 있는 상태예요. 머리숱이 얇고 달라붙는 분은 대부분 생머리죠. 직모입니다. 곱슬머리는 뜨고 부스스하잖아요. 이런 분들은 어때요? 머리 손질하면 굉장히 힘들죠. 힘듭니다. 왜냐하면 볼륨감이 적기 때문에 힘들어요. 오늘 선생님이 5가지를 집중적으로 한번 파보자고요. 그 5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머리를 확실하게 좀 더 띄울 수 있는지. 아침에 머리 딱 감고요. 막 바빠 죽겠는데 머리 딱 감잖아요. 그러면 자, 샴푸를 하죠. 샴푸를 합니다. 그리고 드라이를 하고 고데기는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죠. 이거는 선택입니다. 그리고 왁스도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고, 여기 스프레이도 마찬가지지만 송샘이 일반적인 우리가 헤어스타일이 완성되는 이 순서들입니다. 이게 이 하나하나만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체크 못한 게 있어요. 그러면 송샘이 알려준 방법대로 한번 해보세요. 어? 의외로 머리숱 내가 많네? 이렇게 느낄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샴푸 하잖아요. 먼저 샴푸 한번 볼게요. 이 내용은 제가 유튜브에 따로 있습니다. 샴푸 탈모 오나요? 샴푸에 그 린스를 쓰면 머리 달라붙나요? 이거 있습니다. 링크 걸어드릴게요. 머리숱을 많아 보이게 하려면 샴푸를 써야 될까요? 린스 써야 될까요? 컨디셔너를 쓸까요? 이 세 개를 다 쓸까요? 대부분의 우리는 샴푸 쓰고 린스를 쓰죠. 맞죠? 하지만 이분처럼 머리가 좀 쫙 달라붙고 윤기 나는 머리 있죠? 그러면 이 머리에 샴푸 쓰고 린스 쓰면 어떻게 될까요? 샴푸는 알칼리고 린스는 산성이라는 그 주된 성분이 있어. 샴푸를 쓰면 알칼리는 이 큐티클 보호막을 살짝 거칠게 만들어져요. 약간 그걸 빼내야 되니까. 근데 린스는 산성이라 머리막을 보호해주는 이 보호막 약간 윤기가 좀 납니다. 그러면 머리숱이 많아 보이려면 가장 중요한 게 어때요? 머리숱의 양인 같아요? 모량? 아닙니다. NG예요. NG. 머리숱이 많아 보인 건 그게 뭐냐? 볼륨과 상당 상관관계가 있죠. 머리숱이 아무리 많아도요, 머리가 쫙 달라붙는 분들은요, 자기 자신이 아, 나 머리숱이 없지? 이렇게 느낍니다. 그런데 이분도 지금 이렇게 머리숱이 없지만 약간 볼륨이 막 빵빵 떠 있잖아. 그러면 내가 머리숱이 없다고 생각 안 할 수가 있어요. 그럼 결국에는 볼륨을 띄우는 데 집중하는 거거든요.
고데기 쓰시는 분 보세요. 고데기 머리 쫙 달라붙는 분들 막 고데기 이렇게 쓰잖아요. 고데기 막 쓰는데 대부분 이렇게 머리 끝에 엣지펌이다 이렇게 컬을 막 가르마를 내는 게 아니라 1시간 쓰면 머리 띄우는데 50분을 쓴단 말이야. 그게 뭐예요? 그리고 볼륨을 빵 띄우는 거, 그리고 스프레이도 볼륨을 유지하는 거. 결국에 볼륨은 머리숱이다. 샴푸를 쓰시고 머리숱이 달라붙고 윤기가 좀 나는 직모나 생머리는 린스를 쓴다 안 쓴다? 린스 쓰면 안 됩니다. 컨디셔너는 쓰지 마세요. 선생님 얘기했습니다. 오로지 샴푸만 쓰세요. 샴푸를 쓰면 알칼리 때문에 알칼리가 뭡니까? 마찰력이 생깁니다. 마찰력도 곧 15% 20%의 볼륨감이에요, 여러분들. 린스는 어때요? 마찰력을 미끄러져 버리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마찰력 나왔는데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파마를 하면 어때요? 살짝 마찰력이 생겨 안 생겨요? 그걸 누구는 부스스하다 이렇게 생각도 할 수 있지만 파마 자체가 윤기를 살짝 없앱니다. 그럼 남자 머리 헤어스타일 중에 윤기 짤짤짤짤 나는 머리 중에 이쁜 머리 있어요? 이게 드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찰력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비누로 감는 거 어떻습니까? 지금 되게 좋은 질문이었어요. 샴푸보다 비누가 더 알칼리가 셉니다. 그 비누보다 빨래 비누가 더 세요. 정말 세요. 근데 꼭 그렇게까지 오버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비누도 괜찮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뭐 샴푸 쓰면 되는데 없어 보이잖아. 자, 오늘의 핵심입니다. 좀 드라이 빨간색 드라이 별표 3개. 여기에 내용도요, 제가 유튜브에 링크 한번 걸어드릴게요. 워낙 드라이는 제가 막 8강, 9강, 10강까지 넣어드렸죠. 막 볼륨 세우는 거, 방향 바꾸는 거, 드라이 되게 중요합니다. 자, 샴푸, 드라이, 고데기, 왁스, 스프레이 이 5가지 중에 송샘이 생각하는 가장 남자 머리에서 핵심은 뭐냐? 드라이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80%예요. 송샘이 항상 강조하는 게 뭐 있습니까? 머리 드라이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근데 고객님 저 드라이지 몰라요 이렇게 대부분 얘기하세요. 그런데 괜찮아요. 고객님이 평소에 말리는 정도만 하시면 돼요. 제가 방향을 알려드릴게요. 거기다 조금만 플러스 한번 해보자고. 머리를 막 말렸죠? 말리면 어때요? 머리숱은 뭐다? 볼륨이죠. 볼륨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거 머리가 떠야죠. 이렇게 떠면 어떻게 말려요? 머리 방향을 봐야 돼요. 보이시죠? 여기 가막 여기 있습니다. 쭉 내려가니까 어때요? 이 섹션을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8개 쳐도 되고, 머리 방향에 반대에 크로스되게 드라이열로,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알죠? 뜨겁게 속을, 자, 뿌리를 뜨겁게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뿌리를 꺾어준다고 했죠. 제가 워낙 많이 한 얘기라. 자, 뿌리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뿌리를 꺾어줍니다. 그러면 어때요? 볼륨감이 이렇게 좀 빵빵해, 좀 보세요. 똥똥 잡히죠? 잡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머리 스타일을 만들기 전에 반드시 뿌리 볼륨을 땅 띄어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이 웨지펌을 하든 가르마펌을 하든 섀도우를 하든 어떤 스타일도 되는 거예요. 볼륨이 안 잡혔으면 게임 끝납니다. 제가 디자인의 코어라고 요즘 제가 많이 쓰거든요. 코어가 뭡니까? 핵심이죠. 사람 중에 이 허리가 코어잖아요. 코어 되게 중요합니다. 그럼 집을 짓는데도 이 기둥이거든요. 기둥이 안 잡혀있는데 어떤 집을 져?
딱 무너져 있는데 아무리 여기다가 뭐 끝머리 잡아도 이건 필요 없는 거거든요. 되게 중요한 건 뿌리를 잡아야 된다. 그게 바로 머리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뿌리를 어때요? 뜨거운 바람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식혀주죠. 그리고 하나 둘 셋 식혀주면 뿌리가 땅 살아있죠. 그리고 뿌리가 빵 잡히는 겁니다. 이게 드라이 기법의 가장 기초적인 방법이에요. 이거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건. 그런데 이렇게도 안 되는 분이 있어요. 드라이로도 뿌리 볼륨을 못 세운 분이 여기에도 계실 거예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찰랑거려서 애기들 머리 있죠? 짤랑짤랑짤랑 윤기 나는 머리. 그런 분은요, 이 드라이로도 못 띄워요. 한마디로 모발 생리학적으로 저항성이 강합니다. 그럴 땐 뭐가 등장하냐? 3번 고데기가 등장합니다. 여기도 이제 이 영상도 링크 걸어줄게요. 제가 고데기 사용법 5강을 넣어드렸어요. 뭐 S컬, C컬, 뭐 스왈폼 잡는 거, 뿌리 볼륨 살리는 거 다 넣어놨습니다. 드라이까지 썼는데 내 볼륨이 잘 안 살아. 그럴 땐 어때요? 이 녀석이 등장하는 거죠. 자, 보세요. 이 머리도 여러분들 다 말려놓고 띄웠는데 금방 죽는다. 그러면 어때요? 항상 잡아서 한 칸 잡아서 접었죠? 잡아서 넣어서 끝에 구부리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구부립니다. 하나 둘 셋 나와서 볼륨 보이시죠? 볼륨을 빵 살리는 겁니다. 한마디로 라운드에 꺾는 거예요. 속머리를 꺾어 놓는 겁니다. 이렇게 뜨겁게 180도 놓고, 자, 뜨겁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빵 떠 있죠. 이렇게 따서 몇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내가 원하는 만큼, 그리고 내가 원하는 각도만큼 넣으면 이 볼륨을요 5, 4.5, 4.0, 3.0 조절할 수가 있어요. 고데기 볼륨은요 드라이 볼륨의 3배입니다. 눌러도요 띵띵띵 튕겨요. 거의 스왈펌한 것처럼. 정말 내가 그냥 너무 머리가 달라붙는다 그럴 때는 이렇게 고데기를 볼륨을 살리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건 물론 기초적인 방법이고, 여기서 또 고급 버전요, 끝에 중간 볼륨, 끝 볼륨 이게 되게 많아요. 근데 보세요. 끝머리에 볼륨을 잡는 이런 것들은요 의미가 없어. 머리가 달라붙는, 쫙 달라붙은 상태에서 볼륨이, 뿌리 볼륨이 눌러붙은 상태에서 끝모발의 어떤 컬의 모양의 디자인을 잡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 컬 잡아서 뭐 할 거예요? 이거 필요가 없어요. 머리가 붙었는데 다시 그러면 딱 막 띄우잖아요. 그럼 또 여기가 깨져요, 여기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고데기는 되게 유용하게 쓴다. 자, 이렇게 지금 세 가지 먼저 이렇게 쭉 한번 훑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질문 들어왔는지 한번만 볼게요. 이마연님, 저 죄송합니다. 송샘 너무 잘생겼네요. 이런 댓글 내가 놓쳤네. 송샘 부산에 분점 내주세요. 아, 그렇지 않아도 부산, 포항, 울산 정말 많이 오시거든요. 부산에 꼭 내겠습니다. 자, 네 번째 왁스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 샴푸를 선택했죠. 두 번째 뭐였습니까? 드라이로 뿌리 볼륨을 딱 띄웠어요. 뿌리 볼륨을 띄웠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볼륨이 적어. 그럴 때는 어때요? 고데기로 뿌리 볼륨을 한 번 더 확실하게 띄워줬죠. 그러면 고데기로 띄웠는데도 어때요? 볼륨이 살았지만 조금 더 10%, 15% 볼륨을 좀 더 고정시켜주고 싶다. 그럴 땐 뭐예요? 이 왁스를 쓰죠. 그 다음에 스프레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왁스는 잡아서 바르면 정발감이라고 머리를 뭉쳐버리죠. 10가닥을 한 가닥, 5가닥을 두 가닥, 한두 가닥씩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머리가 쭉 달라붙는 분들은 어때요? 얇고 왁스 써요, 안 써요? 설마 왁스 쓰는 분들은 머리가 달라붙는 정도가 아니야. 내가 왁스를 사용해서 머리를 만질 정도 되면요, 지금 이 방송은 굳이 안 보셔도 돼요. 네, 지금 뭐 고객님 머리는 생각보다 머리가 풍성하게 떠 있으니까 그분들을 또 손질하는 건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왁스는 어때요? 한번 발라볼게요. 살짝 발라보면 이렇게 지금 뭐 머리숱 되게 없어 보이죠? 아까 되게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왁스는 될 수 있으면 사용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펌을 하면 모를까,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머리숱 달라붙고 숱이 없는데 왁스 쓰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왁스 선택에서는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된다. 하지만 이건 팁이 있어요. 위에 머리가 달라붙고 숱이 없다고 해도 옆머리가 안 뜨는 분들 없을 거예요. 거의 다 떠요. 100명 중에 거의 90% 다 떠요. 그렇기 때문에 왁스를 할 때 제가 왁스 옆머리 다운하는 법 넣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왁스를 보세요. 왁스를 이 두피 가까이 쪽에다 이렇게 약간 살짝 도포하듯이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왁스 속에를 발라요. 왁스 속에를. 왁스를 막 머리 속에다 바른 다음에 이렇게 살짝 누르면요, 어때요? 타타타타닥 포개가지고 훨씬 더 옆머리가 잘 눌려요. 그럴 때는 좀 왁스를 옆머리하고 뒷머리 꼭 내가 누르고 싶은 부분 쪽에 약간 활용하면 좋습니다. 왁스는 아셨죠? 마지막 스프레이. 자, 처음에 샴푸했죠. 샴푸하고 드라이로 머리 띄우고 고데기로 띄웠죠. 왁스는 못 쓰고, 왁스는 못 쓰니까 어때요? 바람 불면 머리 날리잖아요. 그럼 고정을 시켜야죠. 그때 나온 게 스프레이죠. 스프레이 두 가지가 있어요. 어때요? 이렇게 분사식 스프레이, 가스 압력 분사식과 일반 분무식 있죠. 우리 꽃에 물 주는 것처럼 쑥쑥 누르면 분무식 칙칙 나가는 거, 분무식이 있어요. 분사식보다 분무식이 세팅력이 1.3배, 1.5배 셉니다. 하지만 분무식 칙칙 뿌리는 거는 수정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딱 하는 순간 딱 굳어버려요, 거의. 근데 이게 보세요. 가스 분사식은, 이렇게 분사식은 노즐 압력을 자, 소, 중, 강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기 때문에 미세하게 조절할 수가 있죠. 그리고 모량을 이렇게 뭉친감을 만들지가 않아요. 뭉친감 만들지 않기 때문에 머리숱이 얇고 달라붙고 볼륨감이 적은 분들은 대부분 어떤 거 쓴다? 왁스를 안 쓰고 이렇게 스프레이 쓰죠. 스프레이 씁니다. 근데 스프레이가 보세요. 이게 쭉 세게 나기 때문에 잘못하면 머리가 이렇게 머리가 막 날리죠, 이렇게. 이게 또 싫어서 분무식으로 칙칙칙 뿌리는 분도 계세요. 그때는 이렇게 스프레이를 사용해야 된다. 그럼 스프레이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냐? 스프레이 사용법, 축구에도 안 죽는다. 이것도 제가 넣어드렸고요. 스프레이 특집도 5개를 넣어드렸습니다. 자, 머리 이렇게 내리는 머리는요, 겉에서 스프레이 뿌려도 됩니다. 스프레이를 잘 뿌린 건요, 가장 중요한 게 뱃머리를 잡아야 됩니다. 뱃머리를 눌러주지 않으면요, 그 머리는요 금방 깨져요. 뱃머리가 어디냐? 이 앞머리 끝이에요. 이 앞머리 끝이 뱃머리입니다. 이게 뱃머리 딱 잡아주면 아무리 꼬리 움직여도 그냥 딱 고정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뿌리려면 어때요? 뿌리려면 눈 다고 막 이마 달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얼굴 가리개 자 잡아가지고 놨죠? 놔서 이렇게 끝에다 대야 됩니다. 여기다 아무리 뿌려도 앞머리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디자인에서 7, 80 앞머리입니다. 남자 머리는 앞머리 중요하다. 때문에 이렇게 잡고 이렇게 뱃머리를 눌러줘야 합니다. 스프레이로. 그러면 끝에만 얘가 딱 고정됐으면 얘들 안 움직여요. 끝 딱 잡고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아무리 뿌려놔봐요. 끝이 움직여버려요. 또 반대도 있습니다. 앞머리를 자연스럽게 막 흐트리면서 다 움직이는 게 좋아. 그때 여기서 할 수도 있어요. 여기만 뿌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분은 숱이 조금 더 있는 분이겠죠.
머리숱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렇게 머리 띄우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머리 띄우는 분 그때 어때요? 제가 어제도 넣었습니다. 어때요? 속에다 뿌려야죠. 속에다 뿌려야 됩니다. 기둥에다 뿌려줘야 돼요. 기둥에다가. 아시죠? 왜냐면 머리가 쫙 어때요? 땀 차면 쭉 떨어지고 다시 기둥 뿌리 안쪽 그리고 바깥쪽에서 동시에 코팅이 딱 돼야 수분을 이겨낼 수 있고 볼륨, 고데기를 확실하게 볼륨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스프레이 기법만 알아도 훨씬 더 여러분들이 좋다. 그리고 나서도 불안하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분무 스프레이 있죠? 칙칙 뿌리면 제가 이런 장담합니다. 진짜 농담이 아니라 이렇게 축구에도 머리 안 죽어요. 정말입니다. 이게 이 5가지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고 계신가? 물론 많이 알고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또 막 머리에 인제 관심 가지신 분들은 아하, 내 린스를 쓰면 안 되는구나. 그죠? 그리고 내가 어떻게 순서를 만들어야 되는구나. 왁스는 나한테 조금 더 맞지 않는구나를 아셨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한 2번, 3번, 4번의 깊이 있는 컨텐츠는 제 유튜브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전략적인 전체적인 계율을 딱 정리해주는 시간이었다. 집에서 여러분들 이 5가지 순서대로만 딱딱딱 해보면 아침 손질 시간을 제가 장담컨대 2배 이상 줄이지 않을까. 근데 이게 나 이거 다 싫어. 나 이걸 그냥 더 시간을 확 줄이고 싶어. 어떻게 해요? 그때는 펌을 하시면 됩니다. 뭐 제가 헤어 디자이너라서 없고 영어 보는 것 같지만 이게 틀린 말이 아니니까요. 저한테 송샘 뿌리 살로 펌 하시잖아요. 그럼 어때요? 머리 빵 떠 있잖아요. 그러면 머리가 빵 떠 있으니까 굳이 고데기로 띄우거나 드라이로 띄우고 이럴 필요가 없어요. 가장 많은 시간이 걸리는 그 행위 자체를 안 해도 돼. 그럼 어때요? 그냥 스프레이를 쓰고 고정만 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시간이 어때요? 5분의 1로 쫙 단축되잖아요. 그게 바로 펌이에요. 펌에 걸리는 손질을 가장 쉽게 만들어지는 그 행위 자체를 우리는 펌이라고 그래요. 제가 5가지 집에서도 볼륨 많아 보이게 하는 방법 5가지에 대한 송샘의 아주 베이직적인 체크였습니다.